안녕하세요, 깔롱튜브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대장동 소식이 쏟아졌습니다. 이 새끼들이 알고 보니까 요즘 검찰 수사도 굉장히 미적미적거리고, 그리고 남욱 새끼 뜬금없이 미국에서 한국 돌아온 시점도 이상하고, 그리고 돌아올 때부터 은근히 저는 좀 기대를 했어요. 야, 어디 뒤로 연락 가서 뭔가 이재명을 배신할 것인가, 요런 기대도 일부분 했는데, 아, 기대를 저버렸다. 이 새끼가 오기 전부터 비행기 안에서부터 이재명이 유리한 발언을 쏟아내기 시작한 남욱. 어제 새벽에 풀려났죠. 다행히 제가 그때 차에서 자고 있어서 <laughs> 그거를 조금 빨리 방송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거 알고 보니까 다 기획 입국이고 다 시나리오 짜져 있던 것이 아니냐, 요런 얘기를 계속 했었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왔다. 자, 봅시다. 단독 게이트를 대비해야 된다. 남욱은, 감옥은 자꾸 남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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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laughs> 감옥 보고도 남욱이래. 감옥은 유동규 1병, 남욱이 2번이다. 대장동 일당 수습 방안 논의. 이 얘기가 무엇이냐? 예전 2019년도부터 저끼리 모여가지고, 야, 이거 왁구 진행되면은 어떤 식으로 굴러갈까? 누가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질까? 요런 논의를 했다는 내용이에요. 2019년도부터 요것들이 벌써 준비를 다 하고 있었다. 원래 이 정도 왁구 일 진행되면 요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근데 조금 웃긴 것은 유동규를 제외해놓고 김만배랑 남욱이랑 그리고 정영학 요렇게, 그리고 김만배가 데리고 왔던 외부 이제 투자 세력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구라고는 말이 안 나오는데 김만배 라인들이 모여서 유동규를 빼놓고 어떤 지그들끼리 사후 방안을 논의를 했었다. 여기서 김만배가 유동규는 부패 공무원 하면서 전부 다 유동규 탓이고 우리끼리 어떻게 잘 왁구 짜보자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하고 보니까 내용이 어때요? 유동규랑 김만배 라인이랑 서로 사이가 썩 좋지 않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예견된 일이죠. 유동규는 지금까지 행적을 보아오니 저 깡패 쪽 라인인 것 같고, 깡패 and 이재명 라인이고, 그리고 김만배는 다른 쪽이잖아. 그리고 대충 인허가를 갖고 온 거는 유동규지만 돈과 실질적인 왁구를 짠 거는 김만배 라인이다. 그럼 둘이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지. 거기서 돈 얘기가 나오고, 요렇게 두 쪽이 사이가 좋지 않은데, 정영학은 여기서 자기의 배분이 왜냐면 정영학이 여기 일해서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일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자기의 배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서로서로 짜갈라진 상황이다. 이맘때쯤부터 정영학이 녹취를 떴다라는 겁니다. 요 내용이 녹취에 담긴 것을 오늘 공개가 되었다. 그리고 보면 다 이야기가 이어지는 거 아니겠나 싶습니다. 우주님 안녕하세요. 남욱이가 최근에 입국한 정황이라든지, 자, 정황에서 입국해서 바로 쏟아내기 나온 얘기가 묻기도 전에 그분은 내가 아는 한 이재명이 아니다. 아니 그렇다면 그분이 누군지를 말을 했었어야지. 그분이 누군지는 말을 하지 않으면서 그분은 모른다야. 결국에 나온 건 그분은 모른다야. 하지만 이재명은 절대 아니다. 이재명은 절대 아니다. <laughs> 그리고 검찰들 봐봐요. 1, 2팀으로 나눴다가 또 인물별, 쟁점별로 쪼갰다가 막 검찰 지휘부가 우왕좌왕했어. 대장동 전담수사팀 우왕좌왕. 그리고 남욱은 어제 풀어줘 버렸고, 김만배는 영장 기각시켰고, 수사가 엉망이라 판단해서 입국했다. 김만배 영장 기각 보고 수사 엉망이라서 판단해서 입국했다. 자기는 졸라 정의로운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뭔 개소리야. 여러분들 그 보셨죠? 지금까지 검찰 수사되는 과정들을 보아오면 정말 엉망이다. 유동규 압수수색부터 기존에 있던 집이 아니라 새로 얻은 지 한 달밖에 안 되는 오피스텔, 그리고 1시간 반 동안 상담하고서 압수수색을 진행했었고, 그리고 핸드폰조차 개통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되는 핸드폰이었다. 그리고 그 핸드폰을 경찰이 발견했는데 검찰이 거짓이라고 뻥카를 쳤다가 다시 받았다. 그리고 그 전에 쓰던 핸드폰을 또다시 경찰이 발견을 했는데 검찰이 아 기각시켰다라는 기사가 나오자 그 거짓말이다 해놓고서 지그가 또다시 찾았어. 그리고서 경찰 공 가로채기, 그리고 해당 유동규 입건시킨 검사와 갈등설이 불거져 나온 등 말이 굉장히 많지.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게 있다. 무엇이냐? 왜 여기서 이재명은 빠져? 이재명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유동규, 우리가 몰라도 되는 정영학, 그리고 김만배, 남욱 요렇게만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고 있는 거야. 왜 1팀 2팀 나눴다가 인물별 쟁점별로 쪼갰다가 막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 할까? 결국에는 이재명을 덮어주기 위해서 다들 이러한 움직임을 보인 것이 아닐까라고 충분히 유추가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어둠의 사업, 관작업이 들어가고 약간 불법적인 일, 이런 것들 진행할 때 미리 다 이야기를 한다. 야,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고 너는 초범이니까 네가 이번에 뒤집어 쓰자. 혹은 바지를 안 친다든지, 보통 이런 논의는 앞서서 사업왁구 짜면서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그걸 위해서 회사를 여러 개 만들고 그리고 직책을 각자 나누고 역할을 나누는 겁니다. 이런 왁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자, 윤석열이다. 윤석열이다. 특수통 검사, 그리고 전 검찰총장. 그래서 윤석열이 딱 얘기하는 거지. 남욱, 이재명 대통령 되면 3년 살고 나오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 새끼 요딴 식으로 개소리 싸지는 거다. 당장 특검을 수용 안 하면 더욱더 큰 국민적 저항을 불러올 것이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오늘 그 발언을 쏟아냈답니다. 남욱이 어제 새벽에 풀려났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약 3년가량 살고 나온다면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다. 그러나 천화동인 일확천금의 도박이 이번에도 통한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얘들은 어떻게 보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지. 얘들은 저지랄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사건을 덮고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안 된다면 지그들 지금 이렇게 여론화가 된 마당에 가볍게 절대 받을 수 없는 거거든. 문화님, 윤석열 가족 털듯이 이재명 측근 털었다면 벌써 끝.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사를 이딴 식으로 진행한 지 너무 황당하고 기가 막힙니다. 윤 전 총장 캠프 김병민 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냈다. 대장동 특혜 의혹 핵심 인물 남욱이가 석방됐다. 김만배 구속영장 기각에 이어 남 변호사 석방이 연달아 이어진다는 것은 검찰이 대장동 사건의 진실을 밝힐 의사가 없음을 뜻한다. 하고 남 변호사가 왜 자진 귀국을 선택했냐? 이 후보 지지율 급락하자 이재명 구하기 프로젝트 일하는 움직임 거 아닌가 하는 의문이다. 그러면서 대장동 진실을 밝힐 키맨이 아니라 국민 반대편에서 진실을 은폐하려 한 엑스맨으로 역사에 기록되지 않기를 바란다. 하면서 고발사주 의혹에 대해서 얘기했었죠. 실체 없는 고발사주 의혹에 대해서는 검사들 사무실까지 압수수색하면서 온갖 난리를 친 검찰이 왜 안 하냐? 당장 특검 수용하지 않으면 더 큰 국민들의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다. 오늘 또 어제 이런 일이 있었죠. 그저께구나. 어제네. 성남시청을 벌써 세 번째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럼 뭐해? 핵심 증거가 있을 법한 시장실과 비서실은 또 빠졌다. 이게 무슨 제대로 된 수사라고 여러분은 보이십니까? 진실은 드러날 것이다. 진실은 드러날 것이다. 대부분은 아닐지언정 적어도 이재명은 골로 갈 것이 저는 확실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졸라 무능한 국힘당 의원 새끼들, 이번에 국감이 어떤 자리였는데 여기서 이러한 기회를 날려보내나. 그리고 국힘당 후보들 내부 총질하느라고 바쁘고 지그들이 한 일은 정말 병신 같았다. 졸라 실망스럽다. 이재명이 말 같지도 않은 변명으로 계속 빠져나갔는데 그냥 다 놓치고 어어 하고 지나가버려. 졸라 황당하더라.
<laughs> 자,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수사를 진행을 한다면 제가 며칠 동안 계속 이야기를 했듯이 반드시 특검 갈 수밖에 없다. 윤석열 측 캠프의 말대로 진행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검찰 새끼들이 지금 일부는 이재명이 줄 서 있고, 일부는 문재인 정권에 줄 서 있고, 일부는 야권의 줄을 대려고 지금 각자 움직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며칠 동안 계속 반복했던 얘기죠. 요즘에 검찰총장 김오수는 대동 라인이잖아. 광주 대동고 라인. 김오수, 그리고 민주당 대표 송영길이 하고 유동규, 정영학이 이렇게 전부 다 광주 대동고 출신이다. 그리고 요 밑에 건설사 모 사장도 대동고 라인. 이렇게 같이 묵혀있는 것이 대장동 사건이고, 그리고 요것은 이재명과 맞닿아 있다. 때문에 어떻게든 기를 쓰고 이재명을 지키려고 지랄 발광을 떨고 있는 거지. 근데 검찰이 제대로 된 검찰이다. 혹은 머리가 조금 돌아가고 강단이 있는 검찰이다. 그러면 아무리 여권이 압력을 넣고 이재명이 압력을 넣어도 야, 이 정도는 우리 왁구가 안 나옵니다. 누군가 희생해야 됩니다. 라면서 조금 더 수사를 진행했을 건데, 아, 김오수는 그냥 부패한 검찰 새끼구나. 전 성남시 고문 변호사기도 했었죠. 보다 강력하게 연결돼 있는 이재명의 푸들이 아닌가. 이재명과 여권의 푸들이 아닌가. 압력을 버텨내지 못하니 지금 여권의 거친 발언을 버텨낼 강단이 없다. 그래서 철저하게 여권이 바란 대로 수사를 하다 보니 국민적인 저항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자, 요렇게 한 편 끊고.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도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이냐 달빛.